예수님, 오늘은 주님 수난 성지주일입니다. 오늘의 독서와 복음의 주제는 구세주이신 예수님의 수난입니다. 첫째, 오늘의 제일 독서와 화답송은 메시아이신 구세주의 수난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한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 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이사야 예언자는 주님의 종인 메시아가 매질을 당하고 모욕과 수모를 당할 것을 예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매질과 수모를 당함으로써 이사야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화답송인 시편 이십이 편에 있는 말씀도 이루어졌습니다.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 말씀을 하심으로써 이 말씀도 이루어졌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저를 비웃어대고 입술을 삐죽거리며 머리를 내젓나이다. 주님께 의탁했으니 구하시겠지. 그분 마음에 드니 구해내시겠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비웃음과 조롱을 당하심으로 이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눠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는 제비를 뽑나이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군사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네 몫으로 나누어 갖고 속옷은 제비를 뽑아 한 사람이 갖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이 말씀도 이루어졌습니다. 둘째로 오늘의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수난에 있, 수난에서 있었던 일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빌라도가 수석 사제들과 군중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목도 찾지 못하겠소.
빌라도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도 없으신 분임을 증언합니다. 죄 없는 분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서 그들에게 다시 이야기하였지만 수석 사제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은 외쳤다. 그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들이 큰 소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다그치며 요구하는데 그 소리가 점점 거세졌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면 폭동이 일어날 그런 조짐이 있었던 걸 얘기합니다. 마침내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결정하였다. 그리하여 그는 반란과 살인으로 감옥에 갇혀 있는 자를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풀어주고 예수님은 그들의 뜻대로 하라고 넘겨주었다. 죄 없으신 분이 수석사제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의 요구로 죽음에 넘겨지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황제에게 보고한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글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폭동이 일어날 것 같은데 예루살렘에 진압할 군사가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넘겨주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두 죄수도 처형하려고 예수님과 함께 끌고 갔다. 해골이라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두 죄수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하나는 그분의 오른쪽에 다른 하나는 왼쪽에 못 박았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이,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첫 말씀은 용서의 말씀입니다. 우리들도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해 주시라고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내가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하느님 아버지도 그들을 용서해 달라 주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매달린 죄수 하나도 그분을 모욕, 모독하였다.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시요? 당신 자신과 우리를 구원해 보시오. 그러나 다른 죄수는 그를 꾸짖으며 말하였다. 같이 사형, 처형을 받는 주제에 너는 하느님이 두렵지도 않느냐? 우리야 당연히 우리가 저지른 짓에 합당한 벌을 받지만 이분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으셨다.
그러고 나서 그 죄수가 예수님께 간청하였다. 예수님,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두 번째 말씀은 우도에게 낙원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 우도의 이름은 디스마라고 하는데, 로마에 가면은 예루살렘의 십자가 대성당에 그가 처형된 십자가 나무 일부가 아직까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는 성인으로 공경받고 있습니다. 낮 열두 시쯤 되자 어둠이 온 땅에 덮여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해가 어두워진 것이다. 그때 성전 휘장이 가운데, 성전 휘장 가운데가 두 갈래로 찢어졌다. 예수님께서는 적어도 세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계셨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던 성전 휘장이 찢어진 것은 구약의 시대가 끝나고 신약의 시대가 열렸음을 알려줍니다. 태양이신 주님이 죽어가기 때문에 해도 어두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 아버지, 제 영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기 전에 하신 마지막 말씀은 당신의 영을 아버지께 맡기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하느님 손에 맡기고 숨을 거두어야 합니다. 셋째, 오늘의 제이 독서는 예수님께서 하느님이셨지만 사람이 되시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모두의 주인이, 주님이 되셨음을 알려줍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느님과 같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원래 성자이신 하느님이셨지만 자신을 비우시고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느 사람처럼 나타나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시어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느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순종하려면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순종해요? 순종하지 않죠. 불순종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드높이 놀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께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모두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불순종을 기어갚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피조물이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주님이라는 건 주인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걸 다 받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님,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구약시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메시아에 관한 예언은 모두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써 우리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떤 고난이 닥치더라도 우리의 순교자들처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합니다. 이번 한 성주간 동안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예수님과 순교자들처럼 십자가의 길을 잘 갈 수 있는 은총을 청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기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날마다 크고 작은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다. 병고라고 하는 십자가도 있을 수 있고, 가족관계에서의 여러 가지 어려움이라는 십자가, 또 이웃과의 관계나 직장에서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라고 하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잘 지고 싶으셔요? 여러분들이 크고 작은 고통이 다가올 때 그것을 잘 지려면 예수님의 고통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 고통에 비하면 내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고통이 반감됩니다. 그 다음에 또 고통을 잘 지는 방법은 예수님께 그 고통을 봉헌하면서 함께 주시기, 주시기를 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통을 예수님의 고통과 합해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죄인들의 회개와 구원을 위해 써달라고 봉헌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고통이 낭비되지 않고 이웃의 구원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것, 그것이 십자가를 가볍게 하고 또 효과적으로 하는 비결입니다. 아셨나요? 네. 그래서 십자가를 질 때 혼자 져요? 혼자 지면 힘들죠? 아, 힘들어요. 근데 주님과 함께 지면, 또 주님을 위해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지면 그것은 가벼워지고 큰 가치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평화 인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집시다. 평화 인사 나누십시오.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집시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주님과 함께.
Audio Jungle.